자, 이제 퓨어바닐라 차원 뽑기 이벤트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새로운 신규 쿠키가 며칠 뒤에 나오는 상황인데, 문제는 무과금, 소과금 분들 입장에서는 따로 퓨어바닐라 쿠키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이 부족한 상태입니다. 현재 제 무과금 계정은 퓨어바닐라 쿠키가 없습니다. 하지만 너무나 사기적인 영 티어 쿠키로 모든 컨텐츠에서 사용되고 있고, 토벌전에서는 고스펙 유저분들은 길드 보스용이 이십 렙이 되기 전에 사용되거나 저스펙 유저분들도 퓨어바닐라를 이용해서 토벌을 가기도 합니다. 아레나에서는 허브 오성 오십 렙보다 퓨어바닐라 영성 오십 렙이 더 좋을 정도로 고대 등급에 맞게 사기적인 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스토리 모드에서도 퓨어바닐라 하나만 있으면 안 깨지던 스테이지도 뚫을 만큼 보호막과 전체 힐 스킬이 압도적으로 좋습니다. 퓨어바닐라 쿠키는 과금하는 유저분들에게 천장 시스템으로 횟수를 채우면 확정으로 받을 수 있지만 무과금, 소과금 분들은 뽑기 운이 나쁘면 받을 수가 없습니다. 퓨어바닐라 이벤트가 끝나기 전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제가 따로 기프트카드 이만 원씩 다섯 명에게 드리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추가로 원스토어에서 이번에 앞광고가 들어왔는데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이벤트를 잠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월 이십오일 화요일까지 원스토어에서 쿠폰을 쓸 때마다 퍼즐 조각이 맞춰지면서 다양한 할인 쿠폰이 지급됩니다. 총 세 가지 퍼즐이 있고, 이 퍼즐이 완성되면 결제 시 즉시 할인되는 이십 퍼센트 쿠폰, 이십오 퍼센트 쿠폰, 오천 원 쿠폰이 주어집니다. 그리고 원스토어에서 준비한 어른이 선물을 할인 구매할 수 있는 쿠폰도 나타나고, 최종적으로 모든 퍼즐을 맞추면 추가로 사십 퍼센트 쿠폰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한번 제가 직접 원스토어 이벤트로 받은 쿠폰을 사용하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일만 구천 원짜리를 누르면, 자, 이렇게 쿠폰을 이렇게 많이 받았죠? 퍼즐 조각 이십 퍼센트, 그리고 이만 원 할인권 뭐 십오 퍼센트, 십 퍼센트. 자, 이거는 결제 시 즉시 할인되는 쿠폰으로 여러분들이 현질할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실제로 제가 즉시 할인되는 할인 쿠폰을 이용해서 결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구매를 바로바로 할 수가 있고요. 자, 또 이것도 결제를 쿠폰을 이용해서 즉시 할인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별사탕이 좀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것도 즉시 할인 쿠폰을 이용해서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소과금 분들이나 과금을 많이 하시는 분들에게 좋은 이벤트지만 무과금러 분들한테도 현질 가능한 원스토어 일만 게임 포인트를 오십 장 나눠드립니다. 일만 게임 포인트는 할인 쿠폰이 아니라 똑같이 현질할 수 있는 재화로 일만 원 미만의 킹덤 패스나 에픽 확정 쿠키 패키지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원스토어 일만 게임 포인트 오십 장과 제가 따로 진행하는 기프트카드 이만 원 다섯 장 이벤트 신청은 고정 댓글에 있는 팬카페 가입 후에 원스토어 ND러너 이벤트 항목에서 참여한다고 간단하게 글을 써주시면 됩니다.
영상 댓글에는 절대 여러분들의 이메일 주소나 개인정보를 적지 말아주세요. 당첨자 발표는 오월 십이일 수요일에 유튜브 커뮤니티를 통해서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